안녕하세요, 박사장입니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일하다가 그래서 여기 장비 실어 놓고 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렁 쌈장 주세요. 근데 여기 우렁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 근처에 양식장이 있어가지고.
양식장이? 아, 네.
쌈장 두 개, 5,000원짜리 두 개 말씀하신 거죠?
네네.
정식 아니시고.
정식은 혼자 못 먹잖아요.
네, 그렇죠.
네.
쌈장 하나요?
네네. 나왔습니다. 우렁이 쌈장. 우렁 쌈장 시켰습니다. 정식은 2인 이상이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요거 하나, 우렁이 하나 샀습니다. 맛있어가지고 하나 집에서 해 먹으려고 우렁이 하나 샀고, 이제 평택으로 가서 내려주고 다시 울산 가는 거 실어야 됩니다. 차는 요 차들 요 <clears throat> 저거 하게 통행에 방해 안 되게 주차를 이렇게 싹 해놨습니다. 일단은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예, 이제 장비 실어 가지고 출발했습니다. 오늘 좀 바빴네요. 뭐 되게 바쁜 건 아니고, 어제 이제 그 포천 가는 거 지게차 실어 가지고 포천에 오늘 아침에 내려주고요. 그리고 포천에서 용인으로 가서 용인에서 이제 휠로더 하나 실어 가지고요. 휠로더 음성에 내려주고, 이제 음성에서 다시 평택으로 와서, 아, 평택이 아니고 당진으로 와서, 당진에서 이제 평택 가는 거 수출 나가는 거 하나 갖다 주고, 다시 당진에 와가지고 이제 울산 내려가는 거 장비 상차해 가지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오늘 이렇게 내려주면은 이제 주말 쉬겠네요. 이 영상은 아마 주말간에 아마 한 일요일이나 월요일쯤 올라갈 것 같네요.
어제 제가 군산에서 이제 지게차 실어 가지고 저기로 갔거든요. 저기 어디고? 포천으로. 근데 시간이 이제 많이 남아 가지고 집에를 안 갔어요. 못 간 거죠. 못 가죠. 당연히 울산으로 위로 올라가는데 못 가죠. 그래가지고 시간이 많이 남아서 전주에 제가 군대 후임이 있거든요. 군대 후임인데 저보다 한 살 많아요. 한 살 많은데 <laughs> 그래서 후임이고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제 결혼식 사회도 봐주고 아무튼 좀 그렇게 그래도 관계를 돈독하게 이어오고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전주에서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군산이랑 전주는 가까우니까 제가 전화해서 여차저차 한데 내가 시간이 많이 남는데 뭐 시간 되면 저녁이라도 먹자 해서 군산 IC 올리기 전에 바로 직전에 제가 차를 거기 대놨었단 말이죠. 거기서 이제 같이 저녁 먹고 그래서 저는 이제 포천으로 올라갔죠. 예, 그리고 뭐 포천에 가니까 이것도 또 군대 있을 때 얘기를 계속 하게 되는데 포천에 가면은 로드리게스 훈련장이라고 있어요. 그게 아마 미군이 소유를 하고 있는 그런 포천에 있는 훈련장인데 규모가 엄청 크거든요. 거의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크죠. 거기 이제 산 안에 이렇게 시가지 전투장도 있고 사격장도 있고 헬기 사격장도 있고 아무튼 엄청 커요. 막 차 타고 돌아다녀야 되는 정도로 엄청 크고 근데 그런 훈련장인데 제가 거기를 군생활 할 때 2015년도에 미 해병대하고 같이 이제 훈련하는 그게 있었거든요. K맵 훈련이라고. 제가 거기 가가지고 3주 동안 거기서 훈련을 받았었거든요. 군대 있을 때 맨날 운전만 하니까 운전병이라서 뭐 유격 훈련도 한 번도 안 해봤고 아무튼 훈련이란 훈련을 안 해봤는데 거기 이제 K맵 훈련이라고 거기 가서 훈련한 게 이제 거의 처음이죠. 근데 거기는 제가 이제 공병대대에 있었기 때문에 거기도 이제 미 해병대 공병, 그리고 우리도 이제 이사단 공병, 이렇게 해서 공병끼리 같이 이렇게 해서 훈련을 했는데 뭐 훈련이랄 것도 없이 거의 뭐 집 같은 거 짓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만들고 이런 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운전병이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참여하고 이런 건 없었거든요.
그래도 그 친구들하고 그 3주 동안 있으면서 재밌게 놀고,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아직까지도 그 연락도 하고 하거든요. 요즘에는 SNS가 워낙 잘 돼 있으니까 연락할 수 있는 그런 매개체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간간히 뭐 연락하고 그러고 있네요. 그래서 딱 포천에 갔는데 그 로드리게스 훈련장이 생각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그 지도, 핸드폰 지도로 해가지고 딱 찾아보니까 거기 있더라고요. 야, 한 10년, 딱 10년 됐네, 10년. 10년 전에 가서 교육을 받았는데, 참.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울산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같이 일하는 형님도 같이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가다가 뭐 커피라도 한 잔 먹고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직 뭐 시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어차피 지금 가도 이제 저희 집에 애기들이 8시쯤 되면 자는데 그 시간에 못 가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그냥 뭐 세워라 내워라 뭐 천천히 가면 됩니다. 천천히. 일단은 퇴근 시간 전에 여기 고속도로 올려야 되니까 고속도로는 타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움직이던가 해야 될 것 같네요. 요즘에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하는 게 참 재밌어요. 재밌기도 하고 어떤 상황에 찍어야 될지, 어떨 때는 이렇게 찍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도 있으니까 뭐 그런 것도 있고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어제 그 후임 그 친구 만났을 때도 그 친구가 유튜브 구독자가 한 2만 명이 넘거든요. 그 2만 명이 넘는데 제가 이제 그런 서로에 대한 유튜브 얘기도 많이 하고 뭐 인생 살아가는 얘기도 하고, 예, 그랬네요. 요즘에는 저도 유튜브 하는 게 참 시간이 잘 가요. 항상 이거 구독자도 계속 확인하게 되고, 그 사실 의미가 없는 건데 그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또 그런 재미도 있어야 일할 맛도 나고 그러지 않을까요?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는 울산으로 슬슬 내려가 보겠습니다. 앞으로 뭐 이런저런 시도도 많이 할 거고 영상을 많이 올려 볼 테니까 뭐 조금 지켜봐 주세요. 어떻게 하는지. 그래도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그래도 꾸준하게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가보시죠.